한 도시가 십 년 만에 세계 최대의 유령 도시로 변했습니다. 여의도 네 배 크기의 인공섬에 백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자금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입주율은 고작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백 채 중 구십칠 채가 텅 빈 셈이죠. 분양사무소엔 완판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밤이 되면 도시 전체가 암흑으로 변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화려한 조감도 뒤에 숨겨진 차이나 머니의 허상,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백 채 중 구십칠 채가 비어 있다는 숫자는 결과였습니다. 균열은 더 먼저 났죠. 그 첫 흔적은 도시의 설계 자체에서 시작됩니다. 포레스트 시티는 처음부터 사람이 살기 위한 도시가 아니라 팔리기 위한 도시로 태어났습니다. 말레이시아 최남단에 조호바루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싱가포르와 바다 하나를 사이에 둔 이곳에 중국 최대 부동산 개발사 벽계원이 야심찬 프로젝트를 시작한 건 이천십사 년이었습니다. 계획은 거창했습니다. 바다를 메워서 네 개의 인공섬을 만들고 그 위에 칠십만 명이 거주할 첨단 도시를 건설하겠다는 것이었죠. 인공섬이란 바다 밑바닥을 파내고 모래를 쌓아 올려서 만든 인공적인 땅을 말합니다. 포레스트 시티라는 이름답게 모든 건물 외벽에는 담쟁이 덩굴과 식물을 심기로 했습니다. 자연과 도시가 어우러진 미래형 친환경 도시를 만들겠다는 포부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현장을 걸어보면 그 포부가 얼마나 공허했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사이로 난 길에는 인도가 없습니다. 사람이 걸어 다닐 것을 애초에 고려하지 않은 설계입니다. 어디를 가든 차가 있어야 하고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조호바루 시내에서 택시로 사십 분을 달려야 겨우 도착할 수 있는 이 고립된 섬에서 차 없이 생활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더 이상한 건 이 도시의 언어입니다. 분명 말레이시아 땅인데 거리의 간판은 온통 중국어로 뒤덮여 있습니다. 식당 메뉴판도 아파트 안내문도 심지어 국제학교 표지판까지 중국어가 먼저 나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면 중국어 안내 방송이 흘러나옵니다. 이곳은 말레이시아라기보다 말레이시아 속에 만들어진 작은 중국이었습니다. 분양 가격을 보면 누구를 위한 도시인지 더 명확해집니다. 분양이란 새로 지은 건물의 방이나 집을 나눠서 파는 것을 뜻합니다. 이곳에서 가장 작은 아파트가 일억 칠천만 원, 개인주택은 삼억에서 사억 원대입니다. 말레이시아 평균 가구 월소득이 약 이백만 원 안팎인 점을 감안하면 현지인이 이 집을 사려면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최소 칠 년 이상을 모아야 합니다. 현지인은 애초에 이 도시의 고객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진짜 타깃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중국의 부유한 은퇴자들이었습니다. 따뜻한 동남아 기후에서 여생을 보내고 싶어하는 중국인들, 자녀를 싱가포르 명문학교에 보내고 싶은 중국 중산층, 해외에 자산을 분산하고 싶은 투자자들. 벽계원은 이들을 겨냥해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쳤습니다. 싱가포르의 사분의 일 가격으로 싱가포르 생활권을 누려라. 이 한 문장이 수십만 중국인의 지갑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첫 번째 균열이 발생합니다. 집을 산 사람들 대부분은 이곳에 정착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언젠가 값이 오르면 팔겠다는 투자 목적이거나 중국 밖에 자산을 빼두려는 의도였죠. 사람 없이 돈만 몰린 도시, 그게 바로 포레스트 시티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 위치였을까요? 그 답은 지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조호바루 해안에서 바다 쪽으로 눈을 돌리면 싱가포르가 코앞에 보입니다. 직선거리로 불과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맑은 날이면 숙소 창문에서 싱가포르의 빌딩 숲이 손에 잡힐 듯 펼쳐집니다. 벽계원이 이 위치를 선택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동남아시아의 금융 중심지이자 세계에서 가장 비싼 도시 중 하나입니다. 서울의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좁은 국토에 육백만 명이 밀집해 살다 보니 주거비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죠. 싱가포르 중심부 아파트 한 채 가격이면 포레스트 시티에서 네다섯 채를 살 수 있습니다. 벽계원은 바로 이 가격 격차를 노렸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일하면서 물가 싼 조호바루에서 사는 생활을 팔았던 겁니다. 문제는 이 비전이 지도 위에서만 그럴듯했다는 점입니다. 싱가포르와 조호바루를 잇는 다리는 단 두 개뿐입니다. 출퇴근 시간이면 극심한 정체에 시달리고 국경을 넘을 때마다 출입국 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걸 다 합치면 편도 두 시간은 기본이죠. 매일 네 시간을 길 위에서 보내야 한다면 싱가포르 생활권이라는 말이 무색해집니다. 마케팅 문구와 현실 사이에는 큰 간극이 있었습니다. 인공섬의 완성도도 문제입니다. 포레스트 시티는 총 네 개의 인공섬으로 계획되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완공된 건 네 개 중 두 개뿐입니다. 나머지 두 개는 뼈대만 드러난 채 공사가 멈춰버렸습니다. 골프장이 들어서기로 했던 부지는 허허 벌판으로 남았고 연결다리만 바다 위에 덩그러니 걸쳐 있습니다. 완공된 구역조차 반쪽짜리입니다. 아파트 저층부에는 상가가 들어오기로 되어 있었지만 실제로 입점한 곳은 절반도 안 됩니다. 쇼핑몰 일 층 전체가 텅 비어 있고 화장실에는 문조차 달리지 않았습니다. 철거한 게 아닙니다. 애초에 설치된 적이 없는 겁니다. 가게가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다는 뜻이죠. 마트와 식당이 있는 구역은 메인타워 주변뿐이고 그마저도 대부분 중국 식당입니다. 개인주택 단지는 이중 철창으로 막혀 있어 외부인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보안이 철저한 것 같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철창 안에는 차 한 대, 사람 한 명 보이지 않습니다. 삼 층짜리 고급 빌라들이 줄지어 있지만 모든 창문이 닫혀 있고 정원에는 잡초만 무성합니다. 유령을 지키는 자물쇠나 다름없는 풍경입니다. 칠십만 명이 살 도시라면 병원과 학교, 은행과 관공서가 갖춰져야 합니다. 하지만 포레스트 시티에는 국제학교 하나와 작은 의원이 전부입니다. 아이가 아프면 시내까지 한참을 나가야 하고 은행 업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를 키우거나 노후를 보내기에 필수적인 것들이 빠져 있습니다. 건물만 세워놓고 그 안을 채울 생각은 하지 않은 셈이죠. 그런데도 이 도시는 한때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이천십육 년 포레스트 시티의 분양 현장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벽계원은 중국 전역에서 대대적인 마케팅 공세를 펼쳤습니다. 해외 부동산 투자의 마지막 기회, 싱가포르 옆 황금 땅, 이런 문구들이 중국 부유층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당시 중국 부동산 시장은 불이 붙은 상태였습니다. 베이징이나 상하이 같은 대도시 아파트 가격이 매년 십 퍼센트 이상씩 뛰었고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을 찾아 해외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벽계원이 내민 손이 포레스트 시티였습니다. 분양가는 중국 대도시의 절반도 되지 않았고 말레이시아는 비자도 쉽고 날씨도 좋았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에 완벽한 상품이 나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벽계원의 판매 전략은 공격적이었습니다. 중국 내 백 개 이상 도시에서 설명회를 열었고 전세기까지 띄워 잠재 고객을 현장에 데려왔습니다. 모델하우스는 화려했습니다. 고급 인테리어와 탁 트인 바다 전망, 수영장과 헬스장, 방문객들은 꿈같은 미래를 눈앞에서 보았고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한창 때는 하루에 수백 채가 팔려나갔습니다. 하지만 이 열풍의 이면에는 위험한 선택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먼저 벽계원의 선택입니다. 이 회사는 빠르게 짓고 빠르게 팔고 그 돈으로 바로 다음 사업을 시작하는 방식으로 유명했습니다. 포레스트 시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도시의 기반 시설을 제대로 갖추기 전에 조감도와 모델하우스만으로 선분양을 받아 현금부터 확보했습니다. 선분양이란 건물이 완공되기 전에 미리 계약금을 받고 파는 방식입니다. 완성도보다 속도를 택한 겁니다. 다음은 구매자들의 선택입니다. 중국인 구매자 대부분에게 중요한 건 이 도시가 살기 편한 곳인지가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얼마에 되팔 수 있을지, 중국 밖으로 자산을 옮길 수 있는지가 핵심이었죠. 그래서 도시에 무엇이 부족한지는 관심 밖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레이시아 정부의 선택입니다. 조호르 주정부는 외국인 투자 유치라는 장밋빛 전망에 취해 벽계원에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세금 혜택과 함께 거의 자치권에 가까운 권한까지 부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레이시아 땅 위에 중국인만을 위한 중국식 도시가 들어서는 것을 허용한 셈입니다. 비슷한 패턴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이천 년대 후반 두바이의 팜 주메이라가 대표적입니다. 야자수 모양의 인공섬 위에 초호화 주거단지를 짓고 전 세계를 향해 공격적으로 마케팅했죠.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터지자 가격은 반 토막이 났습니다. 다만 두바이는 관광과 금융이라는 실제 경제 기반이 있어서 시간이 지나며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포레스트 시티에는 그런 기반이 전혀 없었습니다. 개발사와 구매자, 그리고 정부. 이 세 주체의 선택이 맞물리면서 분양 열풍은 절정으로 치달았습니다. 분양 열풍이 절정에 달했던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 포레스트 시티는 아시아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이었습니다. 벽계원 발표에 따르면 이 기간 분양 매출만 약 사조 원에 달했습니다. 중국 본토에서 날아온 전세기가 조호바루 공항에 줄을 섰고 분양사무소 앞에는 대기 번호표를 뽑으려는 인파가 몰렸습니다. 이 호황을 이끈 동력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중국 중산층의 폭발적 성장이었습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 중국에는 부동산과 주식으로 자산을 불린 새로운 부유층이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이들은 중국 국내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해외로 눈을 돌렸고 가까우면서도 집값이 저렴한 동남아시아가 첫 번째 선택지로 떠올랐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중국인에게 비자 없이 구십 일간 머물 수 있는 나라였고 인구의 사분의 일이 중국계라서 말이 통하는 것도 장점이었습니다. 둘째는 벽계원의 마케팅 능력이었습니다.
이 회사는 중국 부동산 업계에서 영업의 귀재로 불렸습니다. 중국 전역에 홍보팀을 파견했고 유명 연예인을 광고 모델로 기용했습니다. 분양 설명회는 그 자체로 하나의 행사였습니다. 무료 항공권과 호텔 숙박, 현지 관광까지 제공하며 잠재 고객을 끌어들였습니다. 현장에 한번 오면 상당수가 계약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셋째는 말레이시아 정부의 우호적 정책이었습니다. 말레이시아 마이 세컨드 홈이라는 비자 프로그램이 대표적입니다. 일정 금액 이상을 말레이시아 은행에 맡겨두면 십 년짜리 장기 체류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제도였습니다. 쉽게 말해 돈만 있으면 거의 영주권처럼 오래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포레스트 시티는 이 제도를 분양 마케팅에 적극 활용했습니다. 집도 사고 비자도 받는 일석이조 상품으로 포장했죠. 이 세 가지 동력이 맞물리면서 포레스트 시티는 놀라운 속도로 팔려나갔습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전체 분양 물량의 상당 부분이 소진되었습니다. 분양사무소 건물마다 붙은 완판 스티커가 그 증거였습니다. 벽계원의 주가는 사상 최고치를 찍었고 창업주 양골창은 중국 최고 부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성공은 더 큰 욕심을 낳았습니다. 벽계원은 원래 계획보다 더 많은 아파트와 상업시설을 추가했고 골프장과 요트 선착장까지 계획에 포함시켰습니다. 이천삼십오 년 완공되면 칠십만 명이 거주하는 거대 도시가 될 것이고 총 투자액은 백조 원에 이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숫자 뒤에는 불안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계약은 되었지만 실제로 이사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계약자 대부분이 잔금을 내지 않거나 내더라도 열쇠를 받으러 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현장 기록에 따르면 분양이 끝난 건물 중에서 실제 불이 켜지는 집은 열 채 중 한 채도 되지 않았습니다. 서류상으로는 팔렸지만 현실에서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시점에 첫 번째 충격파가 날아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말레이시아 총선에서 마하티르 모하맛이 이끄는 야당이 승리하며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당시 구십이 세였던 마하티르는 취임하자마자 포레스트 시티를 정면으로 겨냥했습니다. 외국인에게 비자를 발급하지 않겠다. 이곳에 지어진 집은 외국인에게 팔 수 없다. 중국 자본이 말레이시아 영토를 사실상 점령했다는 비판을 정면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하루아침에 포레스트 시티는 중국의 식민지라는 낙인이 찍혔습니다. 마하티르 정부의 조치는 결국 상징적 수준에 그쳤지만 시장 심리에 미친 영향은 컸습니다.
중국인 구매자들 사이에서 불안감이 퍼져나갔습니다. 이미 계약한 사람들은 남은 돈 내는 것을 미루기 시작했고 새로운 계약은 뚝 끊겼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중국 본토에서도 충격파가 날아왔습니다. 중국 정부가 자국민의 해외 자본 유출을 강력하게 단속하기 시작한 겁니다. 한 사람이 일 년에 해외로 보낼 수 있는 돈의 한도가 오만 달러로 제한되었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육천오백만 원 정도인데 포레스트 시티 아파트 한 채 가격의 절반도 돼 않는 금액입니다. 중국인 구매자들은 계약금은 냈지만 남은 돈을 보낼 방법이 막혀버렸습니다. 이미 낸 돈을 포기하더라도 법적 처벌은 피하겠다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그 결과가 현장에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주차장에는 먼지 뒤집어 쓴 고급 차량들이 방치되어 있습니다. 벤틀리 한 대는 타이어 바람까지 빠진 채 몇 년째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누군가 타고 왔다가 그냥 두고 간 겁니다. 차를 유지하는 비용을 감당하지 못해버린 것으로 보입니다. 이 차 한 대가 포레스트 시티의 현실을 상징합니다. 돈은 들어왔지만 사람은 떠났습니다. 건물 관리 상태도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건물 외벽의 식물들은 통제를 벗어나 창문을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친환경 도시의 상징이었던 녹색 외관이 이제는 방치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담쟁이는 발코니를 타고 올라가 베란다 문을 막고 아래로는 축 늘어져 아래층의 햇빛을 가립니다. 가지를 쳐줄 사람도 예산도 없습니다. 공용시설은 더 심각합니다. 인공호수의 물은 녹조로 시퍼렇게 변했습니다. 녹조란 물속에 녹색 생물이 과하게 번식해서 물빛이 초록색으로 바뀌는 현상입니다. 물이 썩어가고 있다는 신호죠. 수영장은 문을 닫았고 분수는 작동을 멈췄습니다. 까마귀 떼가 건물 사이를 점령했고 새똥이 도로와 벤치를 하얗게 뒤덮었습니다. 어느 방문자는 이 광경을 보고 영화에서나 보던 종말 이후의 세계 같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살고 있는 소수의 입주민들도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식당과 마트가 부족해 장을 보려면 시내까지 한참을 나가야 합니다. 배달 서비스는 거의 없고 있어도 배달비가 음식값만큼 비쌉니다. 처음에 들어왔던 거주자들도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 도시의 운명을 완전히 결정짓는 폭풍이 불어닥칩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덮쳤습니다. 말레이시아는 국경을 닫았고 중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미 끊어지고 있던 돈의 흐름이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공사 현장의 일꾼들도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반쯤 지어진 건물들은 그 상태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코로나 사태는 삼 년간 이어졌습니다.
그 사이 포레스트 시티는 세상에서 잊힌 도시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계약은 사실상 중단되었고 기존에 계약했던 사람들 중 상당수는 계약을 포기했습니다. 관리비를 내지 않는 부재 소유자들이 늘면서 건물 유지 보수도 최소한으로 줄었습니다. 도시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쇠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더 치명적인 타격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된 중국 부동산 거품의 붕괴였습니다. 헝다그룹의 채무 불이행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채무 불이행이란 빌린 돈의 이자나 원금을 약속한 날짜에 갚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빚을 못 갚겠다고 선언하는 것이죠. 빚 규모가 약 사백조 원에 달하던 이 거대 기업이 이자조차 갚지 못하게 되면서 중국 부동산 시장 전체가 뒤흔들렸습니다. 그 충격은 포레스트 시티의 개발사 벽계원에도 직격탄으로 날아왔습니다. 벽계원은 헝다보다 재정 상태가 낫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장 전체가 가라앉으면서 버틸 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 주택 판매량은 그 전해의 절반 이하로 급감했습니다. 주가는 가장 높았을 때와 비교해 구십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결국 채무 불이행을 선언했습니다. 포레스트 시티에 돈을 댈 여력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본사의 위기는 현장에 바로 반영되었습니다. 계획되어 있던 다음 단계 개발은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네 개의 인공섬 중 세 번째와 네 번째 섬은 영원히 미완성으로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골프장과 요트 선착장, 테마파크는 조감도 속에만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백조 원을 투자하겠다던 약속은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시작된 다른 중국 자본 기반 해외 사업들도 줄줄이 좌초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의 시아누크빌, 스리랑카의 콜롬보 항구 도시, 파키스탄의 과다르 항구가 대표적입니다. 이 사업들은 모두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대일로란 중국이 아시아와 유럽, 아프리카를 잇는 무역로를 만들겠다는 대규모 투자 계획입니다. 쉽게 말해 중국이 세계 곳곳에 항구와 도로와 도시를 지어서 영향력을 넓히겠다는 구상이죠. 그런데 중국 자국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면서 해외 사업들의 돈줄도 함께 막혀버렸습니다. 포레스트 시티는 그 긴 실패 명단에서 가장 규모가 큰 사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이 폐허를 어떻게 수습할 것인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폐허가 된 도시 앞에서 가장 절박해진 쪽은 말레이시아 정부였습니다. 포레스트 시티가 완전히 유령도시로 굳어버리면 조호르주 경제에 큰 타격이 불가피했습니다. 건설 노동자와 서비스 업종 종사자, 인근 상권까지 연쇄적으로 무너질 수 있었죠.
정치적 부담도 컸습니다. 외국 자본에 무턱대고 땅을 내줬다는 비판을 받아온 터라 이대로 방치하면 정부가 무능하다는 비난만 커질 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안와르 이브라힘 총리가 이끄는 새 정부가 해법을 들고 나왔습니다. 포레스트 시티를 경제특구로 지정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경제특구란 특정 지역의 세금과 규제를 대폭 줄여서 기업과 투자자를 끌어들이는 정책입니다. 한국의 인천 송도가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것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포레스트 시티에 적용된 조건은 파격적이었습니다. 기업에는 법인세 면제, 개인에게는 소득세 면제, 거기에 복잡한 비자 절차까지 간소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분양사무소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었습니다. 경제특구를 알리는 새 간판이 내걸렸고 상담 직원들은 세금 혜택을 전면에 내세우며 새 고객을 끌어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의 은퇴자 별장이라는 이미지에서 금융특구 거점이라는 이미지로 바꾼 겁니다. 월 칠만 원에 고급 아파트를 빌릴 수 있다는 점도 홍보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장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세금을 깎아준다고 해서 텅 빈 도시에 금융회사가 들어올 리 없습니다. 싱가포르가 금융중심지로 성장한 건 단순히 세금이 낮아서가 아닙니다. 법과 제도가 투명하고 우수한 인력이 풍부하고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세계 곳곳과 연결된 네트워크가 수십 년에 걸쳐 쌓인 결과입니다. 포레스트 시티에는 이 중 어느 것도 없습니다. 기술 기업 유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티 기술자가 일하려면 주변에 밥 먹을 식당도 있어야 하고 아이 학교도 있어야 합니다. 바다 한가운데 고립된 섬에서 창업 생태계가 저절로 만들어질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경제특구 지정은 급하게 꺼내든 응급처치일 뿐 근본적인 치료가 되지 못합니다. 벽계원도 도울 형편이 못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빚을 갚지 못하겠다고 선언한 이후 중국 본토에서 팔리지 않은 주택 재고를 처리하기에도 급급한 상황입니다. 포레스트 시티는 사실상 버림받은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미 투입된 돈만 수십조 원에 달하지만 회수할 수 있는 금액은 훨씬 적습니다. 현장에서 월 칠만 원에 고급 아파트를 빌릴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 도시의 가치가 얼마나 추락했는지 보여줍니다. 백조 원이 바다 위에서 증발했습니다. 포레스트 시티가 남긴 건 녹조 낀 호수와 담쟁이에 뒤덮인 콘크리트 덩어리뿐입니다. 분양사무소에 붙은 완판 스티커는 거짓말처럼 빛바래 있고 밤이면 도시 전체가 암흑에 잠깁니다. 이 거대한 실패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첫째는 실수요 없는 공급이었습니다. 정말로 살 사람이 아니라 나중에 되팔 사람을 위해 도시를 지었습니다. 둘째는 현지와 동떨어진 개발이었습니다. 말레이시아 땅에 중국인만을 위한 중국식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셋째는 눈앞의 이익에만 집중한 결정이었습니다. 개발사는 빨리 팔아서 현금을 챙기는 데만 집중했고, 정부는 외국 투자 유치 실적에 취해 먼 미래의 결과를 외면했습니다. 외부에서 날아온 충격도 결정적이었습니다. 말레이시아 정권 교체로 정책이 바뀌었고, 중국 정부의 자본 유출 규제로 돈줄이 막혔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삼 년간 국경을 닫았고, 중국 부동산 거품이 터지면서 개발사마저 쓰러졌습니다. 하나하나는 예측하기 어려운 변수였지만 그 충격을 흡수할 내실이 없었기에 도시 전체가 무너졌습니다. 말레이시아 정부의 경제특구 정책이 이 도시를 살릴 수 있을지는 아직 모릅니다. 세금 혜택만으로는 사람이 모이지 않습니다. 사람이 모이려면 살 수 있는 환경이 먼저 갖춰져야 합니다. 병원과 학교와 와 상점, 일자리와 대중교통, 이 모든 것이 있어야 도시가 숨을 쉽니다. 지금의 포레스트 시티에는 그중 어느 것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결국 포레스트 시티는 하나의 경고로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본만으로는 도시를 만들 수 없다는 것, 사람이 살지 않는 도시는 결국 무너진다는 것, 화려한 조감도와 공격적인 마케팅 뒤에 숨은 진짜 모습을 꿰뚫어 보지 못하면 누구든 이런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포레스트 시티의 이야기는 먼 나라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한국의 제주도에도 비슷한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중국 자본으로 지어졌다가 방치된 리조트와 펜션들이 곳곳에서 흉물로 변해가고 있죠. 강원도 일부 지역에도 외국 자본이 들어왔다가 철수하면서 반쪽짜리로 남은 개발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 사례가 남긴 교훈은 분명합니다. 외국 자본의 달콤한 유혹 앞에서 우리는 눈앞의 이익보다 장기적 결과를 먼저 따져야 합니다. 그 투자가 지역 경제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현지 주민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가는지, 만약 자본이 빠져나가면 무엇이 남는지, 이런 질문들을 던져야 합니다. 무엇보다 땅은 한번 내주면 되돌리기 어렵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포레스트 시티 같은 일이 한국에서도 벌어질 수 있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우리는 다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참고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포레스트 시티를 만든 벽계원, 그리고 헝다그룹까지 중국 부동산 거품이 어떻게 부풀었다가 터졌는지 그 전체 그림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사백조 원짜리 부채 폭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 눌러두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경제 흐름의 이면을 파헤치는 콘텐츠, 앞으로도 꾸준히 준비하고 있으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